자, 이제 드디어 우리는 일과 본문의 마지막 단락입니다. 자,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고 집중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얘기는 서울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얘기로 이제 이 본문은 마무리가 되는데, 자, 서울에는 어떤 어, 건물을 업사이클링을 했는지 한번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서는 자, 서울로 칠공일칠이라는 이 뭔가 구조물이 있는가 봐요. 그 다음에 동사가 provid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냥 삽입구예요. 자, 현재는 개방이 된 거래요. 대중에게 현재는 개방된 서울로 일, 아, 칠공칠, 칠공일칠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뭘요? 예를 제공해 주죠. 무엇 하는 것의 예인가요? 업사이클 하는 것의 예죠. 어, 오래된 사회 기반 시설을. 자, 서울도 이런 게 있군요. 그게 바로 서울역 고가도로군요. 서울역 고가도로는 has been, 자, has been transformed가 동사입니다. 개조되어 왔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어, 정원 다리로. 누구를 위한? 자, 그 시, 걷는 시민들을 위한 보행 다리 또는 정원 다리. 여기는 뭐냐면 공원 교각으로 개조되었다 이렇게 됐죠. 어쨌든 시민들이 이제 자동차가 다니지 않고 사람들이 걸으면서 산책할 수 있는 그런 다리로 개조가 됐다는 거죠. 근데 이 삽입구를 가만히 보시면 자, originally니까 원래는 디자인 된 거래요. exclusively 오로지란 뜻입니다. 오로지 자동차를 위해서만 디자인되었던 이 서울역 고가도로가 개조가 된 겁니다. 예, 산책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개조가 됐다라는 거죠. 즉 건물을 부수지 않고 다시 재개조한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이 서울역 고가도로는요, 한때 말이죠. was considered 수동태죠. 여겨졌었습니다. 무엇으로? 상징으로 여겨졌대요. 그 나라의 놀랍게 빠른 경제 발전의 상징으로 여겨졌다는 겁니다. 이 고가도로가. 그런데 그것의 개조는이 주어죠. From A to B 요까지가 전뿔 쓰레기입니다. A에서 B로의 개조는이죠. 즉 교통 그리고 overpass가 나와 있죠. 자, 트래픽 뭐 차량 교통이란 뜻이고요. 여기는 고가도로니까 차량 음, 교, 어, 고가도로에서 무엇으로? 예, 산책을 위한 이 다리로의 이 개조는 표시하고 있습니다. 뭘요? how절을 표시하고 있어요. 어떻게? 자, how절 속의 주어는 priority입니다. 우선순위죠. 무엇에? 하나의 우선순위. 무엇들 중에 하나입니까? 세계에서 가장 빠른 개조하는 도시들 중에 하나, 즉 서울을 말하는 거죠. 이 서울의 우선순위가 Reorder 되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reorder 재조정하다인데 어, 서울 도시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재조정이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즉 옛날에는 차량을 위한 고가도로였다면 지금은 시민들을 위한 그걸로 이 바뀌었다는 말은 이 서울시가 추구하고 있는 우선순위가 경제 성장에서 시민들의 복지, 쾌적한 환경 요걸로 어, 재조정되었음을 표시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것은, 그것이라는 것은 이 서울 고가도로인데, 이 어, 고가도로는 stand for, 상징하다죠. 이게 동사. 상징하고 있습니다. 뭘 상징하고 있냐? 더 빠른입니까? 더 느린입니까? 더 느린 속도를 상징하고 있대요. 한 나라의 더 느린 예, 속도를 상징한대요. 자, 어떤 느린 속도인고 하냐면요. 자, 어떤 나라냐 하면 추구하고 있죠. 뭐 하기를? 지불하기를. 뭘요? 존중이죠. 어, 근데 pay respect 이거 기억납니까? 다 앞에서 동사죠. 존중하다죠. 이때 seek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로 다 보면 되겠는데, 자, 존중하는 걸 추구하는 나라의 늘어진 속도를 상징한대요. 뭘 존중하는 겁니까? 그 나라의 역사를 존중하는. 그 다음 그 여기 pay가 브이원으로 보고요. 여기 provide가 브이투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즉, 두 가지 하는 걸 추구하는 도, 어, 나라의 늘어진 속도를 상징한대요. 첫 번째, 역사를 존중하는 걸 추구하는 나라. 두 번째, 제공하는 나라죠. 더 나은 질이죠. 삶의 질. 누구를 위해? 모두에게 더 나은 삶의 질을 제공하려고 추구하는 그 나라의 더 느려진 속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가도로를 넣어야 경제 발전에 더 도움되지만 그걸 포기하고 공원을 만들었다는 건 경제 발전의 속도를 좀 늦춘 거죠. 뭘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역사를 존중하고 그 백성들의 삶의 질을 예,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요 내용 잠깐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또 잠깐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예가 나오는데요. 대한민국 서울의 서울로 칠공일칠, 그리고 이것도 건축 유산 보존 관점에서의 도시 재생입니다. 왜냐하면 고가도로를 안 부셨거든요. 자, 그 다음 내용을 잠깐 보시면 고속 경제 성장의 상징이었던 서울역, 서울역 고가도로에서 시민을 위한 보행교로 변화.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일시정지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 선생님은 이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일과 이제 마지막 단락이네요. 이제 마지막은 어떤 우리들에게 어떤 새로운 도전을 지금 해주는 내용입니다. 자, meet 하게 되면 만나다지만 에, 그 맞서도 됩니다. 맞서, 충족시키다. 즉 도전을 맞서기죠. 맞서는 거 무엇과 함께 창의적인 해결책들로 도전에 맞서기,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모든 도시는요 가지고 있대요. 원래 pocket이 주머니죠. 주머니. 그러나 구역, 지역도 됩니다. 모든 도시는 가지고 있어요. 구역인데 어떤 구역이냐? underuse 하는. 자, underuse가 원래 이용하지 않다라는 동사인데 과거 분사로서 이용되지 않은 땅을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underutilize 하게 되면요, 이거 활용하지 않답니다. 활용하지 않다인데 이것도 과거 분사로서 이용되지 않는 그리고 활용되지 않는 땅의 구역들이 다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또는 이게 pocket이 일 번이고요. 목적어. 두 번째가 목적어 이가 decaying 예, urban area입니다. 그리고 그 쇠퇴해가는 도시 지역들이 다 있다는 겁니다. 어느 도시 가나 쇠퇴하는 지역들, 어, 지금 뭐 순천을 따지면 왕지동, 신대 이런 데가 이제 좀 급부상하고 옛날 이제 서, 어, 그 역 있는 데 있죠? 거기는 좀 폐, 쇠퇴하고 있잖아요. 어느 도시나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구역들은 이거죠. 무엇에? 예, 사용되지 않는 땅에 이러한 구역들은 동사가 weaken입니다. 약화시킨대요. 또는 악화시킨대. 뭐예요? 도시의 이미지와 생산성을 약화시킨다는 거죠. 자, 도시죠. 어디? For around the world는 전 세계죠. 전 세계로부터의 도시들은요. 자, 지금 struggle은 또 try랑 동의어죠. 뭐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Come up with, 떠올리다, 생각해내다니까 도시들은요, 생각해내려고 애를 쓰고 있대요. 뭘요? 창의적인 도시 재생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려고 애를 쓰고 있대요. 뭐 하기 위해서입니까? 맞서기 위해서죠. 도전들을 맞서기 위해서죠. 그 다음 now that, 이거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리고 이제 뭐뭐이니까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많은 창의적인 도시 재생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있대요. 이제 모두가 자, be aware of 알다라는 타동사입니다. 이거 다 합해서 그 나머지 목적어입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 알고 있으니까 뭐요? 중요성. 뭐요? 도시 계획의 중요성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도시들은 이 도전들을 어, 충, 어, 맞서기 위한 창의적인 도시 재생 아이디어를 떠올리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글의 아주 핵심 키워드가 맨 마지막에 나왔네요. 여기. 첫 번째, 창의성으로 어, 맞서라. 두 번째, 공동체 친화성으로 맞서라. 마지막으로 건물 부시지 말고 보존. 이 세 가지가 바로 뭐라는 겁니까? 세 개의 키워드가 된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최근의 경향에서. 무엇에? 도시재생의 최근의 경향에서 이 세 가지, 지금 이 순서대로 예시가 나와 있죠. 창, 창의성, 그리고 어, 공동체 친화성, 그리고 보존. 이 세 가지가 세 개의 키워드가 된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단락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파란색 글씨로 할게요. 창의성, 공동체 친화성, 그리고 보존에 초점을 맞춘 도시재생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전세계 도시들 소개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일시정지 버튼 누르고 정리하시고 교과서 내용 전체적으로 잘 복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일과 전체 본문 수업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